Turn possibilities into infinite value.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사이버대학교이며 세계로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무한한 가능성을 무한한 가치로 만들어내며 더 큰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는 천구백구십팔 년 이월 국내 최초 가상대학 프로그램 시범 운영대학으로 선정되어 국내 최초의 사이버대학으로서 대한민국 사이버대학의 선구자 역할을 하였습니다. 지식기반 사회의 온라인 교육 혁신을 열어가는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는 OCU 학부과정과 컨소시엄 사이버 캠퍼스 그리고 온라인 평생교육원을 운영하며 국내 유일의 차별화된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OCU 학부과정은 육천여 명의 재학생이 수강을 하고 있고 전국 소재 팔십육 개의 컨소시엄 사이버 캠퍼스는 십이만 명, 온라인 평생교육원에서는 이만 명이 수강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매년 팔백여 강좌가 개설되고 있으며 십사만 육천 명이 수강하는 명실상부한 넘버원 사이버 캠퍼스입니다. 국내 최초, 최대를 넘어 사 차 산업혁명으로 인한 교육 방식의 새로운 변화를 이끌며 다양한 미래가치와 인재를 성장시키고 있습니다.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는 국내 주요 대기업, 정부 및 공공기관 등 이천여 개 기관과의 산학협력 네트워크 구축을 통한 산학 맞춤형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차별화된 학생 서비스를 통해 성공적인 학업과 자기개발을 이룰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으며 장애 학생을 위한 장애 학생 지원센터와 군 위탁생을 위한 군 학습 지원센터 등 다양한 학생 유형을 위한 지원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는 국내외 명문대 출신으로 구성된 우수한 교수진을 중심으로 특성화된 다양한 콘텐츠 제작과 실무 중심의 교육을 진행하고 있으며 전체 학과의 사 차 산업 융복합 관련 교과목을 개설하여 학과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미래 사회가 요구하는 인재를 양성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국내외 외부기관 인증을 획득한 우수한 교육 콘텐츠를 언제 어디서나 학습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미디어 센터, 다양한 방식의 강의 콘텐츠 제작이 가능한 방송국 수준의 최첨단 스튜디오 구축으로 최고의 교육 환경을 제공하고 있으며 디지털 고화질 동영상 제작과 네트워크 제작 시스템으로 최고의 콘텐츠 제작을 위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는 특성화된 전공 개설로 사회와 기업이 필요로 하는 인재를 양성하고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에이아이 전환을 주도하고 글로벌 수준의 인공지능, 빅데이터 전문가를 양성하는 인공지능 융합학과, 글로벌 수준의 데이터 과학자를 양성하고 에이아이, 클라우드, 국제공인 자격을 갖춘 실무 경험이 풍부한 최고의 교수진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transformation 시대를 대비하고 실무 경영학, 창업 및 초기 기업, 에이치알 서비스, 빅데이터를 융합하는 디지털 융합 경영학과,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 창출이 가능한 교육과정으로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경영, 창업 및 초기 기업, 에이치알 서비스 분야 현장 경험을 갖춘 교수진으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소방방재 및 안전 분야의 전문가를 양성하는 소방방재 안전학과, 국가 자격증 취득과 전문기술의 체계적 교육과정으로 전문기술인을 양성하고 소방안전 분야 현장 실무를 겸비한 최고 수준의 교수진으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능통한 실용영어 구사와 숙달된 아동영어 교사를 양성하는 실용영어학과, 실무 현장에서 바로 적용 가능한 실용중심 교육과정으로 전문가를 양성하고 국내외 명문대 출신으로 구성된 교수진으로 수준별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대를 선도하는 부동산과 금융자산 실무 전문가를 양성하는 부동산 금융자산학과, 부동산 및 금융자산 분야의 창의적 교육과정 운영으로 실무 전문가를 양성하고 이론 및 실무 경험이 풍부한 경험이 있는 우수 교수진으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인체를 아름답고 건강하게 디자인하기 위해 학문을 연구하는 뷰티 건강 디자인학과, 미용과 건강의 체계를 갖춘 뷰티 헬스케어 전문가를 양성하고 국내 뷰티, 헬스케어 최고 권위자 위주의 교수진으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상담심리 전문 교육을 통해 자신의 행복과 타인의 성장을 지원하는 상담심리학과, 상담 전문 지식과 상담 실무 현장 능력을 갖춘 상담심리 전문가를 양성하고 상담 전문 실무와 풍부한 강의 경험이 있는 교수진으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전문성과 미래 비전을 갖춘 군 간부를 양성하는 국방상담 드론 융합학과, 군에서 요구되는 간부의 역량 강화와 전문 인재를 양성하는 안보, 상담, 드론 등의 교육과정으로 대한민국 국방 분야 최고의 교수진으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몸과 마음을 통합적으로 치유하는 미술재활 및 지역문화예술의 자연치유 전문가 교육과정을 구성한 통합치유학과, 발달재활, 치매 예술케어 양성과정으로 매력적인 녹색치유의 통합재활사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치유이론과 임상실무를 겸비한 국내 지명도 높은 교수진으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융합형 실용학문으로 나이에 상관없이 최고의 인기 전문 직업군을 양성하는 자연숲 치유산업학과, 산림치유지도사, 치유농업사, 식물보호기사, 나무의사 등의 전문 교육과정으로 치유산업 전문가를 양성하고 치유산업 현장에서 실무에 능통한 교수진을 구성하여 특화된 현장 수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융합인재교육을 통한 창의적이고 전인적인 보육 전문가를 양성하는 아동보육학과, 보육 심화 및 업무 능력 향상을 위한 융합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창의적 교육 역량과 실무 능력을 겸비한 교수진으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열린 사랑을 실천하는 복지사회의 등불, 사회복지학과. 전문화되고 차별화된 전문 심화 과정과 현장 중심의 교육을 지원하고 분야별 국내 최고의 교수진을 통한 전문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실 사이버대학교라서 사람들을 전혀 만나지 않고 혼자 공부하는 곳이라고 생각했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소통할 수 있는 장이 굉장히 많고 또 선후배님들과 교수님들과의 관계가 제 학교 생활에서 얻은 가장 큰 행운입니다.
교수님들의 강의에서 기존에 알고 있었던 지식을 훨씬 더 정교하게 배울 수 있었습니다. 참 좋았습니다.
체계적으로 공부를 하게 되면서 사회복지에서도 좀 더 큰 그림을 보면서 활동할 수 있는 시야를 얻게 되었습니다.
장애 영유아를 위한 보육교사 자격증을 취득했고요. 어, 어린이집을 운영하면서 아동보육에 대한 이론과 실제를 다시 배울 수 있어서 지금 현재 어린이집 운영에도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가족에게 떳떳하고 당당한 어른으로서 현대인의 다양성을 인지하고 정년을 준비하는 현대인이 되기 위해서 저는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여러 다른 삶으로 바뀌게 됩니다. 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매 순간 내가 하는 일에 믿음을 갖고 성실히 임하다 보면 결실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 후배님들, 지금 조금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용기를 내십시오. 그리고 즐겁게 사시기 바랍니다.
도전은 여러분을 더 강하게 만들고 행복하게 할 것입니다. 더 넓은 세상을 향해 지금 바로 도전해 보세요. You can do it!
무한한 가능성을 무한한 가치로 만들어내는 대학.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